안녕하세요. 디자인대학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학과의 이선미입니다. 저는 이번 디자인혁신 일 수업에서 안산시 더불어숲 직업재활센터와 함께 IC-PBL M 유형을 진행하였습니다. 안산에 위치하는 사회적 협동조합 더불어숲 직업재활센터는 발달장애인이 이를 통해 자신의 꿈을 실현하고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함께 살아가도록 돕는 복지 공동체입니다. 센터 안에서 발달장애인들에게 그림을 포함하여 다양한 창작 활동을 돕고 그들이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그림은 고유한 감성과 시각 언어를 담고 있지만 브랜드 자산으로 활용되는 기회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센터는 장애 예술가들의 창작물이 사회와 연결되고 자립의 기반이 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디자인 솔루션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따라서 디자인 혁신 일 수업에서는 더불어숲 직업재활센터의 장애 예술가들이 창작한 그림을 활용하여 사회적 가치를 담은 브랜드와 굿즈를 디자인하는 지속 가능한 사회 참여형 디자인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면서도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확립하고 굿즈를 디자인하고자 하였습니다. 더불어숲센터의 원장님과 총 열 분의 장애 예술가들과 함께한 한 학기 동안 디자인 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일, 이 주차에서는 이에스지, 에스디지, 장애인 협업 브랜드, 사회적 기업, 지속가능, 업사이클 관련 조사와 발표를 진행하여 본 수업에서 지역사회 문제의 주도적 해결을 위한 당위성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그 후 팔 주차까지는 브랜드, 환경, 고객, 경쟁 관련 국내외 리서치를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브랜드 전략 및 디자인 방향을 설정하였습니다. 중간평가에서는 더불어숲 원장님, 관계자, 장애 예술가 분들이 함께 참여해 주셨고 피드백뿐만 아니라 학생들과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후 십육 차까지는 브랜드 아이덴티티, 굿즈, 아이디어 및 브랜드 스토리 디자인, 펀딩을 위한 마케팅 디자인을 진행하였으며 기말평가에는 더불어숲 원장님, 사회적 기업 자연미감 대표님께서 참여하셔서 프로젝트 평가 및 실제 개발 관련 협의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총 열두 개의 브랜드와 완성도 높은 디자인 아이디어가 나왔으며 이에 대한 성과로는 더불어숲에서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수여하고 또 학생들 아이디어의 실제 제작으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본 수업 설계에 있어 총 세 가지를 중점에 두었습니다. 첫 번째로 디자인 전공 학생들에게 있어 타인의 삶, 즉 장애인 삶의 이야기를 담은 디자인 과정을 경험하게 하여 사회적 책임과 윤리적 감수성, 공감적 접근을 교육하고자 하였습니다. 단순히 상품이 아닌 사람 중심의 디자인 과정을 체험하여 디자인의 사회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발달 장애인들에게 그들의 창작 활동이 사회적, 상업적 가치로 확장되는 경험을 주어 생산적 주체로서의 성취감을 경험하도록 하고자 하였습니다. 황혜인 작가가 학생들의 디자인에 활용된 자신의 그림을 보고 환하게 웃는 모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와 비장애의 경계를 넘는 진정한 협업과 소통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하였습니다. 한 학기 동안 학생들은 모두 적극적이며 주도적으로 수업에 참여해 주어서 저 또한 재미있게 수업을 이끌어갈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수업에서 디자인 전공 학생들이 자신의 재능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더 많은 기회를 만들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자인대학의 이선미였습니다.